빗자루 타고 떠나는 무형유산 여행.
알수록 더 소중한 무형유산.
우와, 훌륭해.
이번에 연습한 탱고로 아르헨티나의 탱고 축제에 참여할까 해.
알아, 넌 정말 무형유산의 가치를 다양하게 체험하고 있구나.
어떻게?
탱고 축제처럼 무형유산은 관광산업에서 중요한 소재로 활용될 수 있어.
무형유산 관광이라니 멋질 것 같아. 혹시 그런 예들이 또 있어?
그 말을 기다렸어. <laughs> 예!
짠! 오늘은 좀 멋지네.
전통적인 석회 제조술이 완전히 단절될 뻔했었어.
하지만 고르디오 가문과 동료들이 자발적으로 석회가마 문화협회를 만들었어. 국가 차원의 프로그램을 만들었지. 전통 가마를 복원하고 박물관 콘텐츠를 구축했어.
그리고 전통 기술로 만든 석회로 프레스코화를 알리고 석회로 만든 문화유산들을 복원하는 데 사용하기도 해.
무형유산이 지역 발전과 관광진흥에 기여하고 있는 거지.
아, 그렇구나. 다음은 어디야?
다음은 룩셈부르크.
룩, 룩셈부르크?
이건 룩셈부르크에서 천백 년부터 해온 에이터나흐 무도 행렬이야. 해마다 국내외에서 만 삼천 명이 참여하는 아주 큰 행사지.
풍부한 무형유산은 공동체의 문화 정체성을 형성하고 지역사회를 결속시켜. 무형유산과 공동체는 떼려야 뗄 수 없는 사이지. 다음은 파르스의 전통 카펫 기술을 보러 가자고. 자, 지금처럼 인류의 창조성이 강조되고 있는 시대에는 개성 있고 독특한 문화 양식은 중요한 자산이 되고
경제 발전에도 기여하는 중요한 자원이 되고 있어.
또한 식량 안보, 분쟁 해소, 환경 보전, 보건, 교육처럼 사회 문화적 문제에 대한 통찰과 이해를 제공하기도 하지.
이렇듯 문화유산은 공동체의 구심점이자 지속가능한 발전의 원동력이 된다고요.
무형유산을 아끼고 보호하는 것은 바로 우리 인류의 다양한 모습을 사랑하는 일이라는 거 이제 잘 알겠죠?
어때요, 여러분? 무형유산에 대해 많이 배우셨나요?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laughs>